요즘 이 냄비가 주방의 품절템이 되었어요. 저압냄비 압력솥보다 더 저압이고 시간도 압력솥보다 더 걸리고 하는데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? 압력솥에 요리하면 음식도 부드럽게 되고 시간도 빠르고 하지만 좀 다루기가 쉽지 않아요. 압력솥 무서워서 못 쓰시던 분들도 저압냄비는 쉽게 쓰실 수 있어요. 저압냄비의 가장 핵심 장점은 압력솥과 다르게 요리 중간에 바로 뚜껑을 열 수 있다는 거예요. 저압으로 요리되기 때문에 불을 끄면 압력이 줄어 뚜껑을 열 수 있어요. 저압냄비 간단히 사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. 저압이지만 불을 켠 상태로 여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. 항상 불을 먼저 끄고 압력추가 움직임을 멈춘 걸 확인하고 난 후 슬라이드 핸들을 옆으로 밀기만 하면 바로 열려요. 뚜껑을 연 후에는 다시 불을 켜고 간 보고 추가 재료 넣어주면 돼요. 다시 뚜껑 닫고 슬라이드 핸들을 옆으로 밀어 잠궈주면 끝이에요. 저압 냄비라도 특별한 조리법이 있다기보다는 평소에 하던 요리가 좀 빨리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일반 냄비보다는 증발이 덜 돼서 물량은 좀 덜 넣어도 괜찮고요. 알텐바흐 저압 냄비는 두 개의 압력 밸브가 있어요. 1차 밸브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으면 2차 보조 밸브가 자동으로 작동을 해 안전하게 증기 배출을 도와줘요. 저압 냄비를 쓰다 보면 스팀 밸브 쪽으로 수분이나 국물이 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주세요. 튀는 걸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어요. 스테인리스 제품이라 연마제 제거가 필요해요. 간단하게 세제와 베이킹소다를 섞어 닦아주면 좀 더 쉽게 제거가 돼요. 이런 테두리 부분을 좀 더 꼼꼼히 닦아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안전한 연마제를 사용했으니 안심하셔도 돼요. 알텐바흐 저압 냄비는 4리터, 7리터, 11리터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. 4리터는 데일리로 많이 쓰는 크기로 2, 3인 가족이 사용하기 적당한 사이즈예요. 내부 지름은 24cm로 7리터와 지름은 같고 높이만 차이가 나요. 평소에 4인 가족이 한 번 만들어 두 끼 정도 먹고 싶다 하면 7리터 추천드려요. 4인 이상 가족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크기예요. 높이가 16cm 정도 넉넉한 크기로 국물 요리 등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. 11리터는 가장 큰 크기로 대용량 요리할 때 사용해요. 감자탕 5kg 정도 넉넉히 만들 수 있어요. 모든 사이즈에는 채반이 들어있어 찜 요리에 쓸 수 있어요. 저압 냄비 들이고 몇 달 동안 갈비찜이랑 백숙, 김치찜 같은 거 만들어 봤어요. 요리 초보도 저압 냄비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 보니 배달 안 시키고 몇 번만 만들어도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통오중 316Ti 스테인리스로 국내에서 생산해 더욱 안심이에요. 이제 집에서도 감자탕 만들어 보세요.